가, 감사합니다. 어, 그 앵콜 등장할 때 하, 다음 공연에 도대체 어떻게 등장해요, 제가. <laughs> 이게 매 공연마다 <laughs> 어떤 이 퀘스트 깨는 것처럼 이게 뭐, 뭐랄까? 확실히 이 그 콘서트 할 때 저 부스에서 이제 연기를 못 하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웃음이 나와가지고 제가. 그래서 어쨌든 어, 컨트롤이라는 노래를 항상 이렇게 앵콜 할 때 불러주시니까 어, 컨트롤을 컨트롤이 사실 그렇게 막 기쁘거나 <laughs> 이런 노래는 아니잖아요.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 제 공연이 항상 끝나면은 이렇게 앵콜로 컨트롤 노래를 불러주셔서 앵콜곡으로 어떻게 컨트롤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원래 좀 슬픈 노래인데 그렇지만 그래도 나름 제 공연에서 그 컨트롤 노래 부르는 게 잘 자리를 잡은 것 같죠? 네, 감사합니다. 어, 어쨌든 엘브이 원 때부터 이렇게 매년 어, 더욱더 새로운 공연, 멋진 공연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또 노력해주신 우리 회사, 우리 대표님, 그리고 관계자, 그리고 스태프분들, 매니저 친구들, 그리고 스타일리스트, 헤어 메이크업, 그리고 또 누가 있을까요? 어, 모두 모두. 어? 아, 이제 그, 그건 얘기할 거지, 이제. 그거 하려고 했지. 회사 친구들 포함해서 또 우리 그 감독님, 뭐 항상 엘브이 원 때부터 무대 연출 저보다 제 노래를 더 많이 들으면서 막 고민하면서 저랑 같이 회의하고 셀리 같이 회의하고 바꾸고 했던 우리 다솜 누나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우리 홍석 대표님, 그리고 대표님, 화석 대표님, 대표님, 아, 이름도 비슷하고 그래서 <laughs> 네, 두 분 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인피니트 멤버들도 너무 고맙고 어, 그리고 또 진짜 우리가 함께 한 게 언제였지? 엘브이 원 전이, 전에 맞아, 팬미팅 할 때 벌써 몇 년 동안 함께 같이 공연을 하고 있는데, 아, 준섭 씨 미안해요. <laughs> 아니, 준섭 씨는 이제 이번에 저를 도와, 너무 고맙게도 도와, 도와주신 거고, 네, 진짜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이제 또 원래 찬영이라는 친구랑 함께 우리 정훈이랑 이완이랑 제이랑 몇 년 전부터 같이 공연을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너무 고맙다는 말도 하고 싶고, 그리고 어, 이렇게 아무튼 저보다 더 연습을 많이 할, 하, 하, 할 거예요. 왜냐면 저 없을 때도 이렇게 합주를 하고 막 준비를 하고 하니까. 그래서 진짜 고맙고, 오케이. 어, 그리고 또 무엇보다 매 공연 할 때마다 저한테 힘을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는 우리 인스피릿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어디 가서 시민 얘기했더니 뭐 서울 시민 얘기하는 이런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 팬클럽 이름입니다. <laughs> 예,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뭔가 그런 공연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제 공연을 보고 나서 아, 다음 공연이 더 기대된다. 다음 공연은 어떨까? 다음 어떤 곡을 부를까? 어떤 연출을 할까? 또 어떻게 노래를 부를까? 이런 기대가 되는 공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, 그게 뭐 잘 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매년 더 성장하는 엘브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 성규도 그렇게 매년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키도 더 크고 네. 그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 오늘 진짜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마지막 두 곡 이어서, 아! 깜빡했다. 포토타임. 어, 오늘은 뒤에 안 돌아봐야겠다. 포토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주섬 주섬 이렇게. 아, 아 잠깐만. 어, 다시 다시 들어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 어차피.
비웃었어 걱정 따위 꿈꿀 수 있었어 늘 내 곁에. 깨웠어. 어, 어제랑 노래가 다르네요. 와우. 아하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선명하게 새겨질 오늘 잊지 못할 여름날의 우리. 굉장히 멋진 어떤, 그쵸. 선명하게 새겨질 오늘. 진짜 이 말처럼 오늘이 그래도 살면서 선명하게 기억되길 바라겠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어제 내가 곡을 불렀었잖아요. 만약에 어제 곡을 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두 번 부르는 건가? 아, 어, 럭키네 완전. 좋다. 오케이. 좋았습니다. 이제 찐 포토 타임.